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빙김김 나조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요즘 들어 안화중학교 화장실 사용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특히 화장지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. 조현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저는 지금 안화중학교 화장실에 와 있습니다. 보다시피 화장실 에티켓을 지키지 않는 학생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화장실 청소부 아주머니 분들에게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.
화장실은 우리가 이제 열심히 깨끗이 청소를 하는데 너무 화장지를 너무 막 쓰고 화장지로 막 뭉쳐서 버리고.
잘 들었습니다. 이처럼 화장실 청소부 아주머니들께서 화장실을 청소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. 화장실 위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.
친구들이 어 이제 화장지를 가지고 어 장난을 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모두 화장실 에티켓을 지켜 깨끗한 화장실을 만들기를 실천해봅시다. 이상 빙김김 나조 뉴스 조현서였습니다.
네, 조현서 기자 잘 들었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빙김김 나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